학교 강당엔 늘 똑같이 생긴 초록색 의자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어. 근데 그중 단 하나의 의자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았대. 그 의자에 앉으면 누군가가 귓가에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 말이야. 어느 날 한 학생이 아무렇지 않게 그 의자에 앉았어. 처음엔 아무 일도 없었지. 근데 갑자기
나랑 같이 있자.
낯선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려왔대. 학생은 몸이 굳어버려서 꼼짝도 못했어. 눈만 크게 뜬 채 땀만 뚝뚝 흘렸지. 그때 친구가 다가와 말했어.
야, 뭐해? 얼른 나가자.
순간 학생은 정신이 번쩍 들었지만 방금 전 기억은 희미하게 사라졌어. 단지 어딘가 차갑고 축축한 손길이 등에 닿았던 느낌만 남았대. 그 의자는 지금도 강당 구석에 놓여 있대. 언제나 조용히 자신과 영원히 함께할 친구를 기다리면서. 비 오는 날이면 으슥한 창고 근처에서 개구리의 울음소리가 들린대. 사람들이 홀린 듯이 그 소리를 따라 들어가면 타이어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있지. 어느 날 한 남자가 그 타이어가 좋아 보여서 자기 차 바퀴에 쓰려고 집에 가져갔어. 그런데 다음 날 그 사람의 다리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거야. 알고 보니 그건 그냥 타이어가 아니었대. 사람 다리를 탐내는 괴물, 보네카 암발라부였어. 그 타이어를 집에 두는 순간
너 다리는 이제 내 거야.
보네카 암발라부가 다리를 빼서 자기 걸로 쓰는 거지. 겁에 질린 그 사람은 결국 타이어를 버렸어. 그리고 이상하게도 다시 걸을 수 있게 됐대. 혹시 비 오는 날 개구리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주변에 타이어가 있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학원 무용실 구석에는 항상 커피 자국이 있었어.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물어봤지.
도대체 누가 매일 커피를 흘리고 안 닦고 가는 거야?
그런데 손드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어느 날 한 학생이 연습복을 두고 와서 밤늦게 몰래 가지러 왔어. 근데 문 앞에서 낯익은 클래식 노랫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 소리는 다름 아닌 그 무용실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 학생이 조심스럽게 안을 들여다보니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노래에 맞춰 빙글빙글 춤을 추고 있었대. 컵 속 커피는 찰랑거리며 바닥에 계속 쏟아지고 있었지. 그 순간 카푸치나와 눈이 마주치자 순식간에 다가와 속삭였어.
나랑 같이 춤추자.
학생은 비명을 지르며 뛰쳐나왔고 그 뒤로 결국 학원을 그만두게 됐대. 어느 날 엄마랑 아이가 바닷가에 놀러왔어. 아이가 혼자 물장구를 치며 놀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말을 걸었어.
안녕? 나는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야. 나랑 바다에서 놀래?
아이 눈엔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가 너무 귀엽게 보였어. 그래서 처음에는 바닷가에서 놀다가 조금씩 더 안으로 들어가 수영도 하고 잠수도 하면서 놀았지.
그러다 보니 어느새 깊은 바다까지 들어가게 된 거야. 아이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 그 순간 누군가 아이를 위로 확 끌어올렸어. 바로 엄마였지.
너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알고 보니 아이는 물속에 빠져 있었고 엄마랑 구조대가 간신히 구한 거였어.
나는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랑 놀고 있었는데.
근데 옆엔 아무도 없었어. 집에 가려던 순간 아이가 무심코 뒤를 돌아봤어. 멀리서 옥토푸시니가 웃으며 날 쳐다보고 있었지.
아깝다. 거의 다 데려왔는데.
이탈리안 브레인롯 괴담이 무서웠다면 구독을 눌러줘. 어떤 괴담이 제일 무서웠어? 댓글로 알려줘.